신경을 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411장 찬양하겠습니다.
예수 사랑하심을 거룩하신 말일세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있네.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다시서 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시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있네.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있네. 세상 사는 동안에 나와 함께 하시고 세상 떠나가는 날 천국 가게 하소서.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있네. 아멘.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10장 1절부터 말씀이 되겠습니다. 요한복음 10장 1절부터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의 양의 목자라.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고로 따라오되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예수께서 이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셨으나 그들은 그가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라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느니라. 이리가 양을 몰아가고 또 해치느니라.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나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또 우리에게 듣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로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하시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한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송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또한 영상으로 함께 예배드리는 모든 분들에게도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와 이 민족 가운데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하여 힘들어하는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소상공인들, 자영업자, 그리고 또한 학생, 각계각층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있는데 조속히 이 문제가 해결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 모두가 함께 예전처럼 뛰어 놀고 또한 찬양하고 예배드리는 그런 날이 곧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에는 각자의 모든 문제가 있습니다. 무거운 문제가 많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 이 무거운 문제를 다 내려놓고 참된 쉼을 얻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봉독한 말씀 중에 푸른 초장에 올라가 주님의 말씀을 듣고 쉴 수 있는 그러한 여유를 우리에게도 주시옵소서. 또한 마음이 넉넉하여 어떠한 상황이라도 슬기롭게 대처할 수 있는 넉넉한 마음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날로 부흥번창 성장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 모든 믿는 자들이 구원을 받는데 어려움 없게 하여 주시옵시고 선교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저는 선하신 목자라는 제목을 가지고 같이 은혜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은 사람을 양으로 묘사합니다. 양은 여러 면에서 인간과 비슷하답니다. 연약하며 스스로 보호할 수 없는 존재임에도 고집대로 행하여 잘못된 길로 가다가 위험에 빠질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양은요, 시력이 안 좋아요. 그래서 앞에 있는 양을 보고 따라가든지 아니면 목자의 음성을 듣고 따라갑니다. 시각이 안 좋다 보니까 청각이 잘 발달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성경에도 보면 양들은 목자의 음성을 듣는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참된 목자이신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그 음성을 듣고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양에게는 반드시 목자의 인도가 필요한 것처럼 양 같은 우리에게도 목자 되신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선하신 목자이신 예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양의 이름을 불러 인도하는 목자이십니다. 양의 이름을 알고 있다는 거죠. 누구 양아, 누구 양아 그러면서 불러내신다는 거예요.
우리도 절대 권력자가 나를 알고 있거나 내 이름을 불러준다면 엄청난 힘을 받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누군가가 내 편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면 또한 힘을 얻게 됩니다. 근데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알고 계시고 그리고 우리의 이름을 불러가며 누구야 사랑한다, 누구야 왔구나. 이 말을 들었을 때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마다 모두 큰 위로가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유대 지도자들의 리더십에 대해서 혹독한 평가를 내리고 계십니다. 그들은 강도와 도둑에 불과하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을 돌보는 목자로 세워졌는데 결국 백성을 자신의 이득을 위해서, 유익을 위해서만 사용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그들을 삯꾼이다, 네. 사기꾼이다, 도적질하는 사람이다, 강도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수님은 유대 지도자들과 달리 진정으로 양과 같이 연약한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누구를 고쳐주고 나면 당신은 왜 안식일에 고쳤습니까? 당신은 율법에 없는 짓을 왜 합니까? 지금 이 사람이 눈이 안 보이고 배가 아프고 죽었는데 조직적인 일, 그 다음에 서류적으로만 일을 하지 이 사람을 살리려고 애를 쓰거나 이 사람이 다쳤는데 고쳐줄 생각은 전혀 안 합니다. 왜 그럴까요? 율법에 매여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율법보다 더 큰 것이 바로 사랑인 줄 믿습니다. 사랑이 먼저여야 되는데 자꾸 율법으로 이 잣대를 대하는 겁니다. 사람들이 교회에 왔습니다. 오죽하면 교회를 왔겠어요. 힘들고 지쳐서 교회를 왔습니다. 마지막이라는 심정으로 교회를 왔는데 당신은 왜 옷을 그렇게 입습니까? 당신은 왜 머리 스타일이 왜 이렇습니까? 당신 옷차림이 왜 그렇습니까? 당신 신발이 왜 그렇습니까? 지금 이 사람은 절대 절망 가운데서 왔는데 자꾸 사람들이 뭐라고 해요? 예수님 뭐라고 했었을까요? 그래, 교회 온 것만 해도 큰 은혜다, 기적이다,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을까요? 예전에 큰 교회 담임 목사님이 이제 후임을 받아가지고 이제 오셨답니다. 그래서 노숙자처럼 변장을 해서 왔더니 당신은 여기 올 수가 없습니다. 당신 너무 냄새가 납니다.
아니, 난 옷만 이렇지 냄새가 나지 않습니다. 그랬더니 아니요, 당신은 저쪽 구석에 가서 앉아 있십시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구석에 가서 앉아 있었는데 담임 목사님이 오늘 우리에게 새로운 담임 목사님이 오셨습니다. 환영합시다. 그랬더니 같이 예배를 참석하고 계십니다. 그랬더니 다 두리번 두리번 거리는데 저 뒤에서 이제 목사님 나오시겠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서 노숙자가 걸어 나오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들 깜짝 놀랐대요. 그분이 그렇게 변장을 해서 나타나는 것도 실례지만 그 목사님 그랬답니다. 자기도 신뢰를 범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누구도 교회는 오는 것이 맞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유대 지도자들과 같이 양과 같이 연약한 우리를 사랑하시고 붙잡아 주시는 분입니다. 목자가 양들의 이름을 알고 일일이 부르며 이끄는 것처럼 우리의 목자 되시는 예수님은 우리의 이름을 하나하나 다 알고 계시대요. 이름을 알고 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름을 알고 있다. 예수님이 임표 형제님, 그러면 임표 형제님이 네, 그럴 거 아니에요. 이름을 알고 있다는 것은 상호 소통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누구 형제님, 자매님, 권사님, 집사님, 형제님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것은 내가 그분과 소통하고 있다는 거죠. 예수님이 우리의 이름을 알고 계시대요. 이름만 알고 계실까요? 이름은 모든 것을 다 함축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형편, 사정, 아픔, 기쁨, 그 모든 것을 다 알고 있는 거죠. 그래서 성품이 풍성하신 예수님이 우리의 이름을 부르면 우리가 너무 힘들어요. 그러면 눈물이 왈칵 쏟아지는 거죠. 누군가 나의 이름을 불러주면 거기에 반응하는 것이 우리의 영혼이 그렇게 울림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입니다. 이름을 안다는 것은 우리 각자에게 개별적 관심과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때때로 자신이 너무나 초라하고 보잘것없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세상에서 성공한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여 한없이 작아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각자의 이름을 아시고 불러주시는 주님은 우리를 위해 당신의 생명을 내어주신 분입니다. 예전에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개척학교를 하면 교회 성공한 사람들만 쫙 나와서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성공을 해도 너무 해버렸어요. 성공을 해도 너무 해버렸어요. 각 교회마다 1000명이 넘어가요. 그거는 이제 개척한 사람 입장에서는요, 1000명이면 엄청난 큰 숫자입니다. 성공을 해도, 제가 그랬어요. 성공을 하셔도 너무 하셨다고. 해도 해도 너무 크게 성공하셔가지고 근접할 수가 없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니까 개척학교에서 이렇게 얘기해요. 실패한 사람 나오세요. 그래서 실패한 사람도 이야기를 하는 거를 들을 수가 있었대요. 우리는 성공한 사람만 듣는 것이 아니라 실패담도 들어야 돼요. 내가 이렇게 해서 실패를 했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라고 얘기하는 것도 맞고요. 그 다음에 성공한 사람의 이야기를 하는 것도 맞고요. 그리고 그 분위기에 맞춰서 어느 정도 성공한 사람, 50에서 60명, 100명 요 사이에서 성공한 사람의 사례를 들어주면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개척학교 입장에서는 더 즐거웠겠죠. 아, 할 수 있어. 해볼 거야. 나는 할 수 있어. 그런데 1000명, 10,000명 되시는 분 앞에서 이야기를 듣다 보면 허공에 뜬구름을 잡을 수밖에 없는 거죠. 이렇듯이 우리가 이야기할 때 예수님은 우리의 실패도 알고 계시고 성공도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리고 교회에서 이런 말, 간증을 하죠. 간증. 근데 간증을 하는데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니, 저기 사모님은 애들이 공부를 너무 잘해가지고 100만 불짜리 장학금을 받았대요. 좋겠다. 100만 불이면 얼마야? 12억 정도 되겠네. 와, 대단하다. 막 그렇게 생각하는데 한편으로는 또 좌절감이 와요. 아유, 그러면 저렇게 해야지만 하나님의 복을 받고, 그러면 나 같으면 복을 못 받은 건가? 라는 생각을 가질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들을 때 잘 들어야 돼요. 그런 마음을 갖는 게 아니라, 아, 저 사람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것처럼 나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넉넉한 마음, 여유스러운 마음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그 사랑으로 우리 각자의 사정과 상황에 합당하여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잘 알고 최선의 길로 이끌어 주시는 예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그 음성을 따르는 것만이 안전한 길이기 때문이죠. 아무리 바쁘고 분주한 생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그 말씀 안에서 주님 만나는 시간을 소홀히 해서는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매일매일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주님은 그 시간을 통해 영원하고 복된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거죠.
예수님은 풍성한 꼴로 주시는 목자이십니다. 목자들은 양들의 양의 문을 통해 들어가고 나가도록 인도합니다. 양의 문으로 나가면 풍성한 꼴이 있는 풀밭으로 가는 것입니다. 양들은 그 초장에서 만족을 얻을 수가 있죠. 이게 있어요. 목자가 가는 곳이 풍성한 꼴이 있다는 거죠. 예수님이 어느 곳에 서 있는가? 예수님, 우리의 목자가 어디에 서 있는가에 따라서 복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복을 받게 되어 있는 거죠. 그럼 기복이 뭡니까? 기복. 우리 신앙은 기복적인 신앙을 가지면 안 돼요. 기복은 뭐냐면 복만 바라면 되는 거예요. 복만 얻으면 되는 거예요. 내가 복만 얻으면 뭘 해도 다 되는 거예요. 괜찮아. 복 받기만 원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의 신앙은 기복이 아닙니다. 복만 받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풍성한 그 꼴을 찾아서 함께 가고, 그리고 또한 함께 그 풍성한 것을 나누는 것입니다. 복을 받으면 그것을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나눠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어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나누는 거죠. 우리가 풍성하게 받은 그 은혜를 이웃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것입니다. 나누는 것이 바로 무엇일까요? 복이라는 거죠. 예수님을 따를 때만 우리는 생명의 길을 얻고 구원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때때로 우리는 세상이 제공하는 많은 지식과 철학, 종교에서 목자를 찾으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과학이 나의 목자입니다. 나의 주인입니다. 또한 의술이 나의 주인입니다. 여러분, 의사는 우리를 아픈 데서 고칠 수 있어요. 뭐 이렇게 외상이 났어요. 골절이 났어요. 그럼 어떡합니까? 고쳐줘요. 고쳐줘. 그런데 영원히 살게 할 수는 없어요. 근데 성경에 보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 안에 거하면 너희가 영원한 안식을 얻으리라. 삶이 힘들고 지친 사람에게는요, 하나님 나라 가는 것이 참된 안식일 수도 있는 거예요. 너무 힘들어, 세상 사는 게. 그런데 주님이 뭐 함께 동행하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갈지라도 해를 두렵지 아니하고, 그러면서 그 사망의 골짜기를 지나가는 거예요. 누구와 함께? 예수님과 함께 지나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예수님이 성경에 넉넉히 이기리라. 다양한 종교가 자기들 안에 진리가 있다고 말합니다. 종교는 무엇입니까? 내가 만든 우상이 돼버리는 거예요. 종교. 그러나 진리는 무엇입니까? 우리를 자유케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과학의 발전을 맹신하기도 하죠. 선한 목자께서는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지친 영혼의 목마름을 채워주시는 분입니다. 사마리아 여인이 우물가에서 물을 길러 왔는데 예수님이 나 물 좀 달래. 물 달라고 했는데 갑자기 너는 남편이 많구나. 깜짝 놀랐을 거 아니에요. 남편이 많구나. 나의 삶을 어떻게 하시지? 그랬더니 당신은 구원자이십니까? 구원자 맞아. 내가 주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할 거야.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을 만났는데 그때서부터 사람이 바뀌어요. 진짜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과 대화를 통해서 정말 진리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된 거예요. 그랬더니 지금까지 살아온 모든 패턴이 아무것도 아닌 게 돼버린 거죠. 예수님 어디서 만나야 됩니까? 성경을 통해서 만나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예수님 어떤 분인가 매일같이 묵상하고 예수님과 같이 살아야겠구나. 그런 믿음의 고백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의 풍성한 목장엔 아직도 양들을 위한 빈자리가 많아요. 우리는 기독교의 구원의 도리에 도전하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수록 예수님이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요 목자가 되신다는 사실을 더욱 확고히 붙잡아야 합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며 참다운 가치와 의미 있는 삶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오늘도 그 음성에 순종하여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풍성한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가 풍성하게, 더 풍성하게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해지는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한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했습니다. 주님, 주님이 가는 그 길에 우리가 함께 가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 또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아픈 사람들마다 치유하여 주시고, 그리고 또한 가정의 문제, 직장의 문제, 사업의 문제도 하나님 해결하여 주시고, 오늘 귀한 예물 드린 손길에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무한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의 내주하시고 교통하시고 충만하심이 이 자리에 참석한 믿음의 권속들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